안녕하세요. 오늘은 슬라임을 만들어 보라고 해요. 그것도 미니 슬라임으로 만들어 보라고 해요. 어, 얼마큼 미니냐면 한 이 케이스에 들어갈 만큼 미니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먼저 이거 조금 따로 해요. 음. 그리고 거기에 풀을 부어줄게요. 음, 톡톡. 왜 안 나오냐? 분명 어제까지 맞는데. 네, 이렇게. 어, 제가 낸 소리 아닙니다. 으악. 제가 진짜, 제가 진짜 낸 소리 아니에요. 이 풀이 낸 소리예요. 알겠죠? 이렇게 풀을 어때 꽂다 다 넣었어요. 여기 보면 음, 이렇게 엉뚱하죠? 엉뚱하죠? 자, 그리고 여기에 얘 액티를 넣을게요. 액티 좀 많이 더러워요. 액티를 여기에 넣고 이 드라이버 먼저 섞을게요. 손으로 섞긴 또 그래가지고 시작을 해가지고 액티를 붓고, 오, 너무 덥다. 드라이버로 섞어둘게요. 오, 물, 뭐네? 이게 뭐래? 뭐네? 음, 여기 있어요. 네. 남은 것도 다 꺼내서 섞어볼게요. 내가 그리고 왜 손으로 섞고 있지? 분명 드라이버로 섞어야 하는데. 그냥 손으로 섞다. 음, 오. 잠깐만, 이거 에이에스엠알 갈게요. 소리가 들려요? 들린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 들린다면, 안 들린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냥 눌러주세요.
액체 때문에 거품이 나. 잠깐만요. 자리 좀 옮길게요. 액체 때문에 여기 거품이 나요. 액체 때문에. 이렇게 잘 섞어두고 여기에 뭐지? 그 점토 점토 색깔을 어, 어, 어떤 색깔 좋아하세요? 전 검은색. 검은색을 넣어두도록 할게요. 아, 그 점토를, 점토를 한 이만큼 떼서 넣어줄게요. 음, 그리고 꼭 다 쓴 점토 뚜껑은 꼭 잘 닫아둬야 돼요. 하고 이 검은색 점토를 여기에 섞어줄게요. 자, 소리 없이 다 어, 섞어뒀어요. 이제 여기에 뭐를 추가해 볼 거냐. 음, 생모래 추가할게요. 생모래. 생모래 아시죠? 이거 생모래를 빨간 색깔을 추가, 추가할게요. 이 정도 붓고 간 좀 볼게요. 그리고 이거 이런 거 생모래 뿌리고 이런 거 퍼포먼스. 으아, 느낌 너무 좋아요. 안 좋으면서 느낌이 좋아요. 이게 뭔 말이냐면 모르겠어요. 네. 이렇게 흘린 이런 것도 잘 모아서 여기에 이 슬라임이랑 잘 섞어둘게요. 허리 액체 때문에 이 생모래가 제 손에 여기저기 달라붙어 있어요. 슬라임에 달라붙어야 하는 거.
와, 이 생물을 넣고 나서 이 토핑을 넣어줄게요. 먹는 거 아니에요. 여기 이 토핑을, 이 토핑에 이 슬라임을 뿌릴게요. 뿌릴게요. 소리가 다 묻혔네. 아니, 좋네요. 에이에스엠알 가시죠. 다 조금만 더 뿌릴게요. 토핑. 검은색에는 뭐가 많이 들어가야 돼. 그래야지 은은하니 예뻐. 오, 잠깐만. 오, 오, 오. 이거 예쁘지 않아요? 응, 이거 예쁜 것 같은데? 이거 예쁘죠? 응, 네, 네, 그지. 이거 좀 예쁜데, 저는. 음. 어쨌든. 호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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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자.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오, 이거 보세요. 예쁘죠? 예쁘죠? 살짝 검은색 초코 아이스크림이 먹다가 흐르는 느낌? 다, 이 정도면 다 완성된 것 같으니까 플레이를 해볼게요. 먼저 콕콕이 비닐 소리 때문에 안 나네요. 이거, 그렇다면 이 비닐 바로 닫으면 됐지. 드려요? 이걸로 바풍이 가능할까요? 한번 해볼까요? 오, 됐다. 미니 조그맣게. 한 번 더! 납작하게 만들어주고. 음, 예, 안 됐다. 한 번만 더! 뭐야? 아빠.
아, 쿵! 어, 미니하게 됐다. 이제 이 검은색 이 슬라임을, 어, 잠깐만요. 여기 이 통에 담아볼게요. 어, 토핑들이 너무 난리인데 이거 진짜 각인데? 어떡하지? 엄마한테 말하면 안 될 것 같아. 자, 이렇게 다 넣어두고요. 뚜껑을 닫아줄게요. 따땅! 따땅! 너무 먹고 싶다. 이제 이 통에 넣어줄게요. 그러면 이번 영상은 안녕! 재재티비였어요. 그리고 구독, 좋아요는 꼭 눌러주세요. 이번 주에 안녕!